안녕하세요. 울산 카니발 튜닝 전문 올댓 울산 북구점 하이퍼박스입니다. 하이퍼박스 유튜브 구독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입고된 차량은 더뉴 카니발 케이엘포 신차 출고된 차량으로 엘지 엘시디 패널이 적용된 국내 개발된 이십사 인치 전동 틸트 모니터 비클시네마 모델의 호매틱스박스큐 OTT 셋톱박스를 장착해보았습니다. OTT 셋톱박스 호매틱스 제품은 넷플릭스와 구글의 정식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구글 티비용 플레이스토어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제공되는 OTT 서비스 이외에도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쿠팡플레이, 티빙 등 그 외 다양한 OTT 시청이 가능하며 간단한 게임을 설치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 리모컨으로 틸트 각도 조절이 가능하며 영상에는 나오지 않지만 차박 캠핑 시 운전석에서 운전자분이 누워서 천정으로 비치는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핫스팟을 이용하여 안드로이드 OTT 시청이 가능합니다. 크기만큼 무겁지 않을까? 주행 중 흔들려 떨어지는 건 아닌지? 걱정되시나요? 유압 방식의 지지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형 알브이 차량이 주행 중 흔들림 없도록 편안하게 모니터를 지지해줍니다. 그리고 자체 스피커는 스테레오 사운드만큼 선명한 음질입니다. 이제 차량에서 지루함을 달래줄 수 있는 접었다 폈다 하는 모니터와 다양한 OTT 서비스로 펼쳐지는 다이나믹 멀티미디어 세상 어때요? 하이퍼박스에서는 카니발뿐만 아니라 르노 마스터 스타렉스 등 대형 차량이나 캠핑카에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비클시네마로 즐거운 카라이프 되시길 바랍니다. 장착 문의는 카카오톡 검색창 하이퍼박스 검색 후 이십사 시간 채팅 상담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